매일 새로운 야구 스포티비가 준비한 2025 신한솔뱅크 KBO리그 두산 베어스 대 롯데자이언츠 시즌 첫 번째 맞대결. 1번 타자는 이유찬입니다. 2번 강승호, 3번 양의지, 4번 양석환, 5번 김민혁. 이번 시즌은 두 경기 승리 없이 2패, 평균 자책점 6.00을 기록 중입니다. 1번 타자는 지명타자 전준우입니다. 2번 김민성, 3번 나승엽, 4번 빅터 레이예스, 5번 윤동희. 올 시즌 두 경기 승리 없이 2패, 평균 자책점은 7.20을 기록하고 있는 찰리 반즈. 3월 말에 call-up되자마자 멀티히트 때리고 그때부터 이제 롯데 분위기가 좀 바뀌기 시작을 했었어요. 자, 몸쪽 공 골라냅니다.
자, 살짝 깊었습니다. 시작이니까요, 아직.
예.
그래서 확실히 잡히진 않고 있습니다.
스윙 삼진.
몸쪽으로 붙이면서 안으로 휘어 들어가는 그런 변화구로
바운드가 됐고 투수 잡아서 1루에 1루 송구 높아요.
지금 송구가 높았습니다.
1루에 세이프입니다. 두 경기 연속 안타 윤동희 잡아당깁니다. 3루 쪽 빠졌어요. 페어볼. 2루 주자 3루 돌아서 홈으로, 그리고 1루 주자 3루까지. 윤동희의 1타점 적시타. 롯데자이언츠가 오늘 경기 선취점을 만들어냅니다.
잭 로그는 초반에 위기입니다.
2구 받아 때립니다. 우중간으로 뻗어갑니다. 중견수 따라갑니다. 원바운드로 펜스를 때립니다. 2루에 있던 주자까지 홈으로. 두 명의 주자가 모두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낮게.
지금 맞은 것 같은데요.
아, 맞았군요.
투 스트라이크 잡아놓고 몸쪽에 붙인다는 게 너무 들어갔고요.
그러네요.
팀 경쟁력은 말할 것도 없고.
떨어지는 변화구 스윙 삼진.
저 슬라이더 저것 때문에 이제 삼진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거든요.
밀어보냅니다. 오른쪽으로 우익수 윤동희가 잡아냅니다. 투아웃. 끌어당깁니다. 3루 쪽 막았어요.
이걸 막았어요.
2루에 아웃입니다.
아, 좋은 수비입니다.
전민재의 환상적인 수비. 이렇게 이닝 종료. 받아 때립니다. 오른쪽 2루수 뒤에 떨어집니다. 9번 타자 전민재 안타. 옛 동료들 앞에서 두산 상대 첫 안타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아,
여러 가지 재간이 있는 선수예요.
그렇죠. 아, 걸렸어요.
자, 주자가 걸립니다. 2루. 오, 세이프! 2루에서 세이프 판정.
자, 판정 번복은 없습니다.
아, 네.
주자를 확실하게 잡을 수 있는 기회를 놓치게 되는 두산. 끌어당깁니다. 3루수 정면. 주자 묶어두고 1루에 투아웃. 풀카운트. 몸쪽 골라냈습니다.
아, 깊어요.
볼넷 출루. 걷어 올렸습니다. 센터 쪽 멀리 갑니다. 중견수 정수빈 잡았습니다. 3아웃. 출루도 지금 딱 두 번밖에 안 됐는데 양석환 선수의 못 맞는 공 그리고 정수빈 선수 안타입니다. 마운드 맞고 2루수 건졌어요. 그리고 1루에서 아웃입니다. 김민성의 좋은 수비. 2구 잡아당깁니다.
아, 잘 맞은 공인데요.
왼쪽으로 좌익수 잡아냅니다.
아, 운이 없어요.
네,
통산 타율이 좋은 선수가 없거든요.
떨어지는 변화구의 스윙 삼진입니다. 양석환마저 돌려세웁니다. 풀카운트. 오른쪽 1루수 옆으로 빠졌어요. 전민재 1루 돌아서 2루까지 갑니다. 2루 2루에 도착합니다. 몸쪽 스윙 삼진.
Depth가 아주 깊은 선수층이 두터운 편은 아니란 말이죠.
왼쪽으로 갑니다. 라인 안쪽 페어볼.
잘 잡아당겼습니다.
담장까지 갑니다. 타자 주자 박계범 2루까지. 득점권에 들어갑니다. 1사 주자는 2루. 2구 배트 끝에 스칩니다.
아, 이것도 컨트롤이 좋아요.
오른쪽 우익수 앞에 떨어진 안타. 2루 주자 3루 통과 홈으로. 홈에서 세이프입니다. 그리고 타자 주자는 2루까지. 박준영의 1타점 적시타. 한 점을 따라갑니다. 스코어는 3대1. 바깥쪽 볼이 튀었어요. 2루 주자가 3루까지. 툭 갖다 맞춥니다. 2루 정면. 주자를 묶어두고 1루에 아웃입니다. 투아웃. 찍어 때립니다. 유격수 끊어내고 1루에 강하게 1루에서 아웃입니다. 이렇게 3아웃. 초구부터 나갑니다. 왼쪽으로 강하게 좌익수 옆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이유찬 2루까지. 선두 타자가 득점권에 들어갑니다.
스윙 삼진.
변화구에 강승호가 당하고 말았습니다.
예.
롯데 팬들은 놀라셨을 텐데 지난 경기 KT전도 아주 좋았고
네. 양의지의 타구입니다. 센터 쪽 중견수 앞에 안타. 2루 주자 이유찬 홈으로 들어옵니다. 양의지의 1타점 적시타. 또 한 점을 따라갑니다. 스코어는 3대2.
갈수록 치열해집니다. 양의지
네. 2-1. 잡았습니다. 밀어 보냅니다. 1, 2간 공간이 넓습니다.
토스가 좋아요.
내야를 뚫었어요. 1루 주자는 2루까지. 여동건 선수가 나갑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낮은 공 낫아웃 상태. 1루에 던지면서 이닝 마지막 아웃카운트가 만들어집니다. 훈련을 좀 더 많이 시키더라고요. <laughs> 예. 왼쪽으로 이호준, 이번에는 낚아채지를 못합니다. 좌익수 앞에 안타. 1루에 조수행 선수가 나갔습니다. 번트를 댔어요. 번트를 댔어요. 자, 그리고 오! 안 나갑니다. 안 나갑니다.
와,
안타가 됐어요. 안타입니다. 내 안타.
야, 절묘한 번트입니다.
그렇습니다. 밀어 보냅니다. 오른쪽
큽니다.
길을 넘겼어요. 2루 주자 3루 돌아서 홈으로, 1루 주자까지 홈으로, 그리고 3루에서도 세이브입니다. 이유찬의 역전 적시타. 이제 스코어는 4대3. 잡아당깁니다. 3루 쪽 홈 선택, 런다운에 걸립니다. 자, 몰고 갑니다. 몰고 갑니다. 자, 지금 접촉이 있어요. 접촉이 있어요. 자, 결국에는 득점이 인정됩니다.
아, 지금은 주루방해가 인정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이유찬의 영리한 플레이. 추가 득점을 만들어내고 있는 두산 베어스. 여기까지는 지금 롯데 수비가 괜찮았거든요.
자, 이게 너무 높으면서 결국 충돌이 이루어졌고요.
아하, 예. 롯데 선발 찰리 반즈의 역할은 여기까지입니다.
한쪽에서라도 3루 쪽으로 이렇게 몰고 가든가 했어야 되는데.
양의지 유격수 한번 떨어뜨립니다. 그리고 1루에 볼이 빠졌어요. 볼이 빠졌어요. 강승호가 홈으로 들어옵니다. 또 한 점을 뽑아냅니다. 이제 스코어는 6대3.
자, 지금 급격하게 조금 무너지는 그런 장면들이 나오는데 지금은 강한 타구였지만 유격수 쪽에서 플레이가 됐어야 되는데 정철원 선수가 지금 많이 던지고 있고
네, 그렇죠. 그렇죠. 배트 끝에 걸립니다. 2루수 정면. 안전하게 1루를 선택합니다. 김인태 대타가 나왔습니다.
왼쪽으로 라인 안쪽 페어볼.
아,
3루 주자 양의지를 불러드립니다.
절묘하게 밀어댔습니다.
김인태 1타점 적시 2루타. 김인태 대타 타율은 더 올라갑니다.
아, 대단하네요.
이제 스코어는 7대3. 풀카운트. 밀어보냅니다. 2루수 옆으로 빠집니다. 2루 주자 3루 돌아서 홈으로 공도 홈 연결. 홈에서 세이프. 그리고 2루, 2루에서 세이프입니다. 또 한 점 추가. 다시 득점권. 두산의 마운드는 이영하 선수로 교체가 됐습니다.
이틀 전에도 2이닝 무실점 좋은 역할을 해줬고요.
끌어당깁니다. 3루 쪽 페어볼.
페어예요.
외야로 흘러나갑니다. 자, 그리고 타자 주자 2루까지. 전민재가 3안타 경기를 완성합니다. 떨어지는 변화구 스윙 삼진. 참지 못하고 배트를 낼 수밖에 없었고요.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이번엔 바깥쪽이 아니고 몸쪽으로 떨어졌어요.
3구째 끌어당깁니다. 2루수 정면 1루에 던지면서 이닝 세 번째 아웃 카운트가 만들어집니다. 잔루 2루. 자, 롯데 마운드는 송재영 선수로 교체됐습니다.
네.
이번 시즌 5경기 출전, 평균 자책점은 제로입니다.
경기는 뭐 점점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높은 코스 볼입니다. 볼넷 3구 깎여 맞았습니다. 왼쪽에 높게 좌익수 레이에스 잡았습니다. 이번 시즌 4경기 3과 3분의 1이닝 10.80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 중입니다. 주자가 뜁니다. 공 2루 연결, 2루에서 세이프입니다. 조수행 2루 도루 성공. 잡아당깁니다. 유격수 옆으로 빠집니다. 2루 주자는 3루까지. 타자 주자 1루에 비껴 맞았습니다. 내야 높게. 자, 3루수가 손을 들고 따라갑니다. 투아웃.
잡힌 타구들도 좋은 타구가 꽤 많이 나왔거든요.
자, 1루 주자가 2루에 하지만 던지지 못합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밀어보냅니다. 오른쪽 우익수 달려옵니다. 다이빙 놓쳤어요. 공을 떨어뜨립니다. 공을 떨어뜨립니다. 3루 주자 2루 주자 득점. 2점을 더 도망갑니다.
찍어 때립니다. 유격수 잡지 못해요. 2루 주자가 3루 돌아 홈까지 뜁니다. 공 홈 연결, 홈에서 세이프. 자, 그리고 타자 주자가 2루까지. 양석환도 득점권에 들어갑니다. 김인태 힘껏 돌아갑니다.
와, 큽니다.
오른쪽으로 뻗어갑니다. 담장 넘었습니다. 김인태 투런 홈런. 오늘 경기 두산의 공격력에 방점을 찍고 있습니다. 김인태 시즌 첫 번째 홈런.
야, 두산 경기 중반까지 정말 팽팽하던 그런 양팀의 대결이었는데 7, 8회 두산 타선이 무시무시하게 터지고 있습니다.
예. 4경기 던지면서 2이닝 투구 평균 자책점 제로입니다. 낮게 결국 볼넷입니다.
야, 기다리네요. 그래도 거의 뭐 2할 8푼 가까운 타율을 기록을 했고요.
예. 예. 잡아 당깁니다. 내야를 뚫어내고 있는 김기연의 안타.
예상 못하게 빼앗겼던 것 같아요.
예, 오명진의 타구 내야 땅볼입니다. 2루 이닝 두 번째 아웃카운트. 강한 타구를 쏘아 올립니다.
큰데요.
왼쪽으로 라인 안쪽 페어볼. 3루 주자 득점. 그리고 1루 주자는 3루까지. 양석환은 2루에 도착합니다. 1타점 적시 2루타. 한 점을 더 도망갑니다. 볼이 튑니다. 3루 주자가 홈으로 뜁니다. 3루 주자 득점. 그리고 2루 주자는 3루까지. 또 한 점을 보탭니다. 15대3. 자, 두산의 마운드 홍민규 선수입니다.
데뷔전인 선수예요.
예. 원바운드 볼이 튑니다.
아, 지금 낫아웃인데요.
튑니다. 자, 그리고 2루까지 갈 수 있어요. 자, 2루까지. 장두성이 2루에 들어갑니다. 정말 빠릅니다.
빠릅니다. 어쨌든 저게 첫 삼진 공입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아마 뭐 낫아웃 때 2루 가는 거 보고 깜짝 놀랐을 수 있어요. 벗어납니다. 스트레이트 볼넷. 걷어 올렸습니다. 높게 뜹니다. 유격수, 좌익수 동시에 따라갑니다. 자, 좌익수 잡았습니다. 타석에는 전준우. 초구부터 나갑니다. 오른쪽 밀어보냅니다. 우익수 김인태
굉장히 높이 떴습니다.
잡았습니다. 2루 주자는 3루까지. 이제 투아웃 주자는 3루. 자, 오늘
이호준 선수
이호준 유격수가 참 어려운 하루를 보냈습니다.
정말 고생 많이 한 경기가 됐어요.
예, 이제 좀 따뜻한 위로가 필요하죠.
네.
자, 뒤쪽에 떴습니다. 김기현 포수가 따라갑니다. 잡았습니다. 경기 종료. 최종 스코어는 15대3. 두산 베어스가 연승을 이어나갑니다.
네, 오늘 두산 베어스 뭐 장단 19안타를 그것도 경기 후반에 대거 터뜨리면서 큰 역전승으로 대승을 거둔 그런 날이 됐습니다.
네.